안녕하세요 에코 파워 팩입니다. 오늘 BMW X4 차량이 입고 되었고요 에코 파워 팩을 장착을 했습니다. 에코 파워 팩 장착 시는 이제 트렁크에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구요 트렁크를 열었을 때 이제 트렁크 공간을 100% 활용을 할수 있게끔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배터리 위치는 이제 트렁크 바닥 커버를 열시고이 수납함 여기까지 바닥에 들어가시면 메인 배터리가 있고요. 이 메인 배터리 역적으로 해서 제가 에코파워 100을 양면테이프에서 단단하게 고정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작업한 모델은 에코파워 1 13C 모델로 12V 입력만 들어오게 되면 14.7V로 승합을 시켜주는 차자가 이제 안에 내장이 되어 있고요. 15A로 급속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 약 50분 정도만 운행을 하시게 되면 100% 완충이 돼서 주차 녹화 약 40시간 정도 도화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이기 때문에 2,000회 이상 충방전이 가능해서 5년 이상의 수명을 자랑하고요. 에코파워0은현대에상 5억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KC 인증, KN41 대상 인증, 미국 FCC 인증, 유럽 C 인증까지 여러 가지 인증을 받은 국내 최고의 배터리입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 리겠습니다